테오 에르난데스. 188의 훤칠한 키와 81의 탄탄한 몸매를 자랑하는 왼쪽 풀백. 특히 24토츠는 스피드, 드리블, 크로스, 수비 능력치 모두 준수한 성능을 보여주며 6카 풀케미 기준 모든 포지션 오버롤 130을 넘기며 공격과 수비 모두 뛰어난 성능을 보여준다. 또한 AC 밀란, 레알 마드리드, 아틀레티코, 프랑스의 팀 컬러를 모두 적용 가능하다. 6카 가격은 1조로 상당하지만 가격값은 충분히 해주며 만약 부담된다면 5카를 써도 충분히 좋다. 많은 사람들은 이런 테오를 수비에 놓고 사용하지만 윙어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 왜냐하면 테오 에르난데스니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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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들어가. Nice. Nice. 끝이잖아. Nice. 그리고 주면 끝. 끝. Nice. 야, 너만 믿을게. Nice. Nice. 가자. 야, 이거, 아, 병신아.